이 좋은 시절에 좋은 보령에서, 보령지사에서 좋은 직원들을 만나서 참 행복했습니다. 일단 뭐 그 제가 감사하다는 말을 여기에서 전하겠고요. 그 이전에도 전했는데 아마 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정도 되면은 제가 연금을 타더라고요. 근데 제가 백만 원을 가지고 이 보령을 다시 찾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<laughs> 위해서 제가 가깝게 했어요. 제가 열심히 살고 다음에 뭐 여기 나가서도 그러니까 웃는 모습으로 여러분을 뵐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큰 기대 박수 한번 저한테 축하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아니, 그 백만 원은 사장님한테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.
아, 뭐 지금까지 얻지를 않았는데요. 뭐 아마 이 정도는 아마 저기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거 백만 원을 가지고 그 백, 연, 연금이 백오십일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십일만 원 가지고는 제가 그 좋은 옷과 운동화 사서 신고 여러분들 앞에 초라한 모습이 아닌 좀 웃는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.
생활비는 아예 개념이 없어요.
제가 저기 퇴직하고 돈 많이 벌 거예요. 감사합니다.
예.